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이천이십이 년 백만 대 이상의 차량을 인도, 테슬라 목표주가 상향. 이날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기본 목표가를 구백 달러에서 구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 이는 월가 최고치다. 시장조사기관 팩트셋의 집계에 따르면 월가의 테슬라 목표가 평균치는 사백구십팔 점 육육 달러다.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전기차 경쟁이 심화하고 있지만 테슬라가 전기차의 산 정상에 있으며 전기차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를 감안할 때 테슬라가 이천이십이 년 백만 대 이상의 차량을 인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목표가를 기존 천 달러보다 높은 천이백오십 달러로 제시했다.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차량 인도가 이천이십 년대 말에는 오백만 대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했다. 보고서에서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전 세계적으로 백오십 곳 이상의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에서 기회를 찾기 위해 적극적으로 추격하고 있지만 현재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의 세계이고 다른 모두가 그저 세를 내고 있을 뿐이라고 판단했다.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집권과 민주당의 상하원 장악이 테슬라에 우호적일 것으로 판단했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 Y 흥행 대박 조짐. 테슬라가 한국 시장 네 번째 전기차 모델 Y를 국내 롯데백화점에 공개했다. 롯데백화점 영등포점 일 층에 위치한 테슬라 갤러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테슬라의 에스이엑스와이 라인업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곳이다. 테슬라 갤러리를 찾아 모델 Y를 직접 보고 시승한 고객들은 하나같이 만족감을 보이며 구매 의사를 표했다. 모델 Y는 테슬라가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모델 쓰리를 선보인 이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국내에 출시하는 모델이다. 에스유브이 차량으로는 지난 이천십팔 년 대형 에스유브이인 모델 X를 내놓은 지 삼 년 만이다. 중형 에스유브이 모델 Y는 삼 열 옵션으로 최대 칠 인이 탑승할 수 있다. 각 이 열 시트가 독립적으로 완전히 폴딩되어 스키용품, 가구 및 여행용 가방 등을 유연하게 적재할 수 있다. 일 회 충전으로 오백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전용 고속 충전기인 슈퍼차저로 십오 분을 충전하면 이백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 미국 시장에서는 모델 Y Long Range trim이 사만 구천구백구십 달러, 퍼포먼스 trim이 오만 구천구백구십 달러에 판매되고 있으나 국내 판매 가격과 trim은 미정이다. 갤러리 투어는 일 십삼 회로 운영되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 지침에 따라 입장 전 큐알코드 인증 및 체온 측정을 진행한다.
테슬라 관련 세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이브이 유럽 시장에서 르노, 폭스바겐, 현대차 협공으로 고전. 유럽 자동차 업체들이 지난해 전기차 생산에 박차를 가하면서 테슬라 모델 쓰리는 유럽에서 전기 자동차 판매량 사 위에 그친 것으로 알려졌다. 유럽 이브이 시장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 전기 자동차 등록의 비중은 중국의 두 배, 미국의 다섯 배다. 삭소은행의 피터 갈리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율은 최근 르노, 폭스바겐, 현대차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주주들에게 일종의 경고음을 주고 있다면서 테슬라는 앞으로 가장 큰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 중 하나가 될 수 있지만 시장의 경쟁 과열로 팔천오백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의심하게 됐다고 말했다. 테슬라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첫 이 주 동안 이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테슬라 주식은 현재 미국 정규 주식시장에서 미국 동부시간 오후 열두 시 팔 분 전장 대비 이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팔백이십육 점 일육 달러를 기록 중이다. 십일월의 유럽 차량 등록 데이터에 따르면 순수 전기 및 하이브리드 차량의 결합인 플러그인은 전년 대비 백구십팔 퍼센트 증가한 반면 유럽 지역 전체의 총 자동차 등록은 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플러그인 차량은 현재 유럽 전체 시장 점유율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순수 이브이는 약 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다. 갈리는 고객들이 테슬라 판매가 통상 분기 마지막 달에 강세를 보인다고 주장했지만 시월과 십일월 모두 판매가 감소했다고 강조했다. 플러그인 차량 시장 데이터베이스의 전기차 판매 수치에 따르면 최근 이브이 순위에서 르노 조에가 일 위를 고수했고 폭스바겐 아이디 삼 위 그 뒤를 이었다. 현대의 코나는 테슬라 모델 쓰리에 앞서 삼 위를 차지했다. 갈리는 이는 테슬라 주주들을 걱정시킬 것이라면서 더욱 놀라운 부분은 아우디 이트론 등 경쟁 모델에도 뒤처져서 모델 S와 모델 X가 유럽 판매 순위 이십 위 안에 들지 않았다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르노그룹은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수익성을 중심으로 경영 전략을 전환하는 그룹의 새로운 경영 전략인 르놀루션을 발표했다. 르노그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스물네 개 모델을 출시해 보다 균형 잡히고 수익성 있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창출한다는 목표를 담았다. 또한 스물네 개 모델 중 절반이 C, D segment가 될 것이며 최소 열 개 모델은 전기차가 될 것으로 예상했다. 루카 데 메오 르노그룹 최고 경영자는 르놀루션은 단순한 전환점이 아닌 비즈니스 모델의 완전한 변화를 의미한다며 르노그룹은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의 최소 이십 퍼센트를 서비스, 데이터, 에너지 트레이딩에서 창출하면서 기술을 활용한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차에 적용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로 변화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니콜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니콜라 주가 칠 점 삼칠 퍼센트 급락, 테슬라 니오 주가도 동반 하락. 니콜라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며 오 일 이동평균선 밑으로 떨어졌다. 니콜라 주가는 최근 십삼 달러에서 이십 달러로 주가가 지난 십이 일부터 사 일간 급등세를 나타냈지만 십오 일은 칠 점 삼칠 퍼센트 급락했다. 최근 니콜라는 애리조나 최대 전력회사 에이피에스와 전기요금 계약을 체결했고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으며 수소 생산의 기반을 마련했었다. 그리고 이 계약을 통해 저렴한 전기요금으로 수소 트럭의 리스 비용을 줄일 수 있어서 수소차 보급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됐다. 추가적으로 니콜라는 올해 일 분기 대형 트럭 트레 출시를 앞두고 있다. 작년 말부터 프로토타입의 시험 주행을 실시해 성능을 검증했다. 내달 중순 시운전을 마치고 판매에 돌입할 계획이다. 더군다나 제이피모건은 작년 말 보고서에서 내년 니콜라의 뉴스 흐름은 덜 드라마틱하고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낙관했다. 보고서를 작성한 폴 코스터 애널리스트는 현재 개발 중인 트레는 내년 말 출시할 예정이며 일 분기 말까지 시험 주행을 위해 최소 구 대 트럭을 생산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니콜라 목표 주가를 주당 사십 달러에서 삼십오 달러로 낮췄지만 투자 등급 비중 확대를 유지한다라고 설명했다. 작년 삼월 주당 십 달러 초반대까지 떨어졌지만 지난달 십 달러 중반대까지 올랐다. 지난 십삼 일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삼삼 퍼센트 뛴 주당 이십 점 영오 달러에 마감했지만 십오 일 니콜라 주가는 칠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십구 점 칠사 달러로 마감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지난해 약 여덟 배 급등해 시가총액은 팔천억 달러에 달했지만 이날 테슬라 주가도 큰 폭으로 하락하였다. 게다가 전년도 사 분기 판매 실적 호조로 지난 오 거래일 동안 십일 퍼센트 이상 올랐고 지난 십 일 동안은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었다. 지난 십삼 일 팔백오십사 점 사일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이후 연일 하락했다. 십오 일 테슬라 주가는 이 점 이삼 퍼센트 하락 팔백이십육 점 일육으로 장을 마감했다. 중국 전기차 니오 주가도 전날보다 칠 점 오육 퍼센트 급락한 오십육 점 이칠 달러로 마감했다. 니오는 중국의 전기차 제조기업으로 이천십오 년에 윌리엄 리에 의해 창립했다. 테슬라보다는 저렴한 가격이지만 성능에도 좋은 평가를 받으며 가성비 높은 제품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나스닥 일 점 영구팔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칠백육십 점 칠삼이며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삼천칠백사십육 점 일이로 장을 마감했다. 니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니오 고성능 배터리 엔씨엠 팔백십일 이어 전고체 배터리 탑재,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언 협력.
중국 전기차 회사 니오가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 세단 출시를 선언한 가운데 중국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언이 유력 공급사로 점쳐진다. 씨에이티엘과 손을 잡은 데 이어 공급망을 다변화하며 배터리 기술력을 토대로 전기차 시장을 선점한다는 포부다. 업계에 따르면 니오는 내년 사 분기 출시 예정인 이티 세븐 모델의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다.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 리튬이온과 달리 액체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한 제품이다. 높은 효율과 안전성으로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고 있다. 니오의 전고체 배터리 공급사로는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언이 거론된다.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언은 이십 년 넘게 전고체 배터리를 연구해온 중국 과학원 소속 첸 리퀴안 교수가 이천십육 년 세운 회사다. 전고체 배터리 제조와 관련 열일곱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 당초 업계는 니오가 씨에이티엘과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협력할 가능성이 높다고 봤지만 사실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다. 씨에이티엘은 리튬이온 배터리 공급을 담당할 전망이다. 니오가 지난 구일 니오데이에서 공개한 이티 세븐에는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팔백십일 배터리가 들어갔다. 백오십 킬로와트시 용량으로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에 달한다. 현재 판매 중인 전기차 가운데 가장 길며 내년 일 분기 인도부터 판매될 예정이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 수급에도 협력한다. 니오는 씨에이티엘의 시제품을 받아 테스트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코발트를 뺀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해 전기차 가격을 낮추겠다는 전략이다. 니오가 엔씨엠 팔백십일에 이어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하겠다고 선언하면서 테슬라의 대항마로 불리고 있다. 이천십사 년 설립된 니오는 중국 전기차 회사 중 가장 빠른 이천십팔 년 미국 나스닥에 상장됐다. 이천십구 년 주당 사 점 영이 달러에서 지난 십사 일 육십 점 팔칠 달러까지 뛰었다. 주가가 급증하며 작년 십일월 사일 제너럴 모터스의 시가총액 오백사억 달러보다 많은 오백십이억 달러를 달성했다.